근데 꾸지뽕이 엄청 많이 열렸는데 새들이 다 따먹고 나머지만 제가 먹을 수 있어요. 열매가 이렇게 생겼어요. 꾸지뽕은 열매, 잎, 나무 뿌리 다 먹을 수 있는 거고 건강에 좋다고 들었어요. 이런 거는 익었는데 이렇게 따면 돼요. 따서 씻어서 그냥 먹으면 달콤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 오늘 수확한 거 새한테 뺏기기 전에 약간 덜 익었지만 따서 먹어야 돼요.